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서창수입니다. 오늘은 고추 심는 날인데요.
어, 저는 고추 그 심기 전에 음, 침지를 합니다. 어, 루브스라고 해가지고 뿌리 발달에 아주 굉장히 좋다 그래가지고 리버, 루브스를 요거를 어, 그냥 이십 리터 사십인데요. 저는 한 조루 정도 되게 사십을 넣습니다.
트리코마 수화제를 넣습니다. 트리코마 수화제는 어, 항균 효과가 있고 또 루브스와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뿌리 발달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래서 올해 한번 처음 사용해 봅니다. 어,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그 엽면 시비도 해볼 예정이에요. 어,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십 그램 정도를, 요거는 일단은 그 조금 이렇게 수화제로 되어 있는데 요 사십 그램 정도를 이것도 달아 가지고 아까 루브스 사십 넣은 조루에다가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넣습니다. 넣어서 충분히 녹여줍니다. 이렇게 넣어서 한번 젖어주고요. 굉장히 잘 녹아요. 사실 이거를 뭐 오랫동안 담궈 놓으면 좋지만은 저는 그렇게 오랫동안 담그지 않고 그냥 여기에 푹 담궈 줍니다.
지금 이거 그냥 봐도 사실 뿌리가 굉장히 잘 나왔는데 이 상태에서 더 좋아지죠. 그러면은 지금 이게 뿌리 발근에 이렇게 뿌리는 잘 나왔죠. 그 다음 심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심는 방법은 저는 그 삼 인 일 조로 집게를 이용해서 심습니다. 어, 이게 삼 인 일 조가 된 이유는 처음에 이제 집게를 이용해서 한 사람이 이렇게 일단은 그 구덩이를 파듯이 이렇게 벌려 놓으면은 그 다음에 한 사람이 바닥코트를 넣습니다.
เขาเจ้าว่าเด้
파구비료요. 파구비료를 오 그램 정도 넣고 그 다음 사람이 따라가면서 다시 이제 모종을 넣고 빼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묻히거든요. 요 이제 심는 간격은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심고요. 너무 깊게 심으면 절대로 안 되죠. 그 이 상토면이 위에 올릴 수 있게 딱 맞게 해가지고 일단은 심게 돼요. 그리고 모종은 오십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탄탄해 보이죠. 아까 침지까지 했기 때문에 더 좋아 보이죠. 지금 이제 이 장면은 그 파구비료를 먼저 넣어주는 거예요. 파구비료 넣고 그 다음에 모종 집어넣고 셋이서 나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뭐 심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아요. 보면 그렇게 깊게 들어가는 게 아니죠. 얇게 얇게 들어가죠.
ผักสโลด
어, 요렇게 이제 심는 게 지금 이제 파구비료가 여기 있는데요.
이렇게 심고 나서 그 다음에 작업이 이제 여기에다가 다시 물을 줍니다. 하면서 이제 조금 잘못됐을 때 다시 또 이렇게 손을 봐주고요. 지금 보면은 지금 상토가 살짝 보이다시피 하죠. 요게 지금 면이 딱 맞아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딱 그러고 나서 이제 물을 포기마다 이렇게 전부 다 다시 줘요. 물론 약간 번거롭긴 해요. 어, 이거를 보통 집게에다가 물 호스를 연결해서 바로 심기도 하는데, 어, 파그비료 넣기 위해서 저는 물을 따로 별도로 이렇게 주는 거거든요. 그리고 심어놓고 이거 물을 충분하게 주는 게 중요해요. 이 밭을 만들 때 약간 마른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더 물을 충분히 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. 어, 물은 차에 받아 갖고 와서 지금 그 팔 밀리미터 호스를 통해서 이렇게 하고요. 물 주고 나서 그 다음에 그 호미를 이용해서 흙을 올려주는데, 흙을 너무 과도하게 많이 올려주게 되면은 이 부정근이라 그래가지고 요 사이에서 뿌리가 또 나온다 그래요. 그래서 일단은 구덩이를 막을 정도, 그리고 포-, 이거 많이 주게 되면 흙을 많이 올리면 거기에서 결국은 또 풀이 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흙을 적게 올려주면서 요 높이를 맞춰주는 거예요. 어, 이렇게 하면은 일단 심는 작업은 일 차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. 그 다음 작업이 이제 흙 올려주고 나서 그 다음에 저는 하루에 그냥 이렇게 말뚝까지 다 박아 놓습니다. 어, 고추 말뚝은 네 포기당 하나씩 이렇게 꽂아주고요. 어, 말뚝 박는 저걸로 해서 한 다섯 번 정도 때려주면 딱딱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굉장히 힘들어요. 힘든 일인데 태국에서 오신 두 분이 이렇게 많이 도와주고 저도 일부러 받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렇게만 되면은 나중에 그 비가 많이 오고 또 고추가 컸을 때 이렇게 단단하게 박아 놓으면은 어, 굉장히 그 고추가 쓰러지지도 않고 좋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고추 심는 과정 상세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요 끝나고 나서 다음에는 작업은 흙골에 바로 부직포 작업까지 끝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